공식 이 단계입니다. 왕초보 공식 이 단계, <clears throat> 이 단계는 일단 십자가 맞춘 상태에서 여기 돌려주다 보면 여기하고 이쪽 십자가 있는 데서 이 두 군데가 맞을 겁니다. 이 두 군데에서 돌리면서 안, 안 맞는 쪽 있죠? 안 맞는 쪽에서 여기서 돌리면 됩니다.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요. 잠시만요. 아, 맞구나. 내리고 돌리고 올리고 옆으로 내리고 하면 여기 다 옆, 옆에가 다 맞춰집니다. 그리고 십자가는 이렇게 그대로 있고요. <clears throat> 공식 삼 단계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